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월요일 같은 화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연휴가 이어졌고요. 또 이틀 동안에 비도 많이 왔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비가 왔고 오후에는 지금 아주 해가 석양이 예쁘게 질 그런 시간인데요. 흐린 날씨 때문에 석양은 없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육이가 곱게 물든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저녁때랍니다. 자, 오늘도 또 새로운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려드린답니다. 요 아이는요, 테슬라, 환엽 테슬라예요. 환엽 테슬라. 자, 이렇게 환엽 테슬라. 기존에 있던 테슬라하고는 완전 다른 모습이죠. 물들면 이렇게 위에 라인이 핑크빛으로, 예, 와인빛으로 물이 들 거예요. 지금은 약간 핑크핑크한데 빨간빛으로 물이 들 요 테슬라 가격은 아주 착합니다. 네, 테슬라, 환엽 테슬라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와우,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대품 마디바가 또 이렇게 있는데요. 자, 요 아이 마디바 22cm 나오고요. 층수 짱짱하게 묵은 요 아이, 예, 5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새로 들어온 아이들 먼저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파랑새 하이브리드라는 아이입니다. 파랑새 하이브리드. 가격이 대박 착하죠. 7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색감은 보시는 것처럼, 예, 파랑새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름은 파랑새 하이브리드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대박 착합니다. 6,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6,000원. 엄청 착하게 들어왔답니다. 네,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아주 잘 묵은 색감이 요렇게 빨간새가 나오는 파랑새. 아마 우리 다육맘님들은 파랑새에 대한 다 어떤 희망, 꿈, 네, 요런 게 있는 거예요. 소망, 네, 파랑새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죠. 이 아이들이 커서 저는 막 한 20cm 정도 목대가 올라오도록 키워도 보고요. 또 집에서 키우면 치마를 입어서 다육맘님들의 애를 태우는 파랑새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묵둥이 파랑새 층수 보이시죠? 층수가 이렇게 많거나 뒤로 치마를 입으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 잎장을 반씩 잘라 주셨다가 하엽이 지면 잘라주세요. 그러면 목대가 있는 파랑새로 또 멋지게 크고요. 우회를 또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들기도 하는데 아파트에서는 군생은 조금 어렵고 킵장에선 가능하겠죠. 예, 이런 파랑새 엄청 멋진 아이 가격은 10,000원에 갑니다. 15cm 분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10,000원에 가는 파랑새 대박 멋진 아이 잔뜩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워아이니 들어왔습니다. 워아이니. 한때 정말 이 정도면 몸값이 6, 7만원, 10만원대를 호가하던 워아이니. 자, 오늘은 가격이 엄청 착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가 될 건데요. 자, 사이즈는 한번 제가 슬쩍 재보겠습니다. 15, 16을 나오는 아이, 요 아이. 네, 워아이니고요. 자, 손톱은 어떻게 매니큐어를 살짝 바른 것 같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 워아이니 가격은 착하게 가보겠습니다. 워아이니 4만원에 갑니다. 네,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워아이니. 자, 이 아이는 론니 하트라는 아이입니다. 론니 하트. 예, 가격은 7,000원에 갈 거고요. 자, 요 론니 하트도 손톱 끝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 7cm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말이 꼬입니다, 제가. 네, 이렇게 론니 하트 가격은 7,000원에 갑니다. 그 옆에 정말 멋진 철화가 하나 들어와 있어요. 철화 이름이 독특하고 모양 또한 아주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보여드릴게요. 포리페럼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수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 아이는 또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포리페럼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한 번쯤 키워보고 싶은 그런 아이죠. 자, 그 다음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그 다음 아이는 카스라는 아이입니다. 카스. 자, 이렇게 카스 소개시켜 드리고요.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자, 물듬 보이시나요? 예, 피멍 깨멍이 드는 요 아이 카스. 손톱 또한 날카롭게 아주 예쁜데요. 이렇게 모양 대비, 수형 대비 가격은 굉장히 착하죠. 카스 10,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카스 보여드렸습니다. 10,000원입니다. 자, 새로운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드롭 황금이라는 아이입니다. 드롭 황금. 예, 가격은 10,000원 갈 거고요. 15cm 풀분을 가득 채운 요 아이. 예, 새로운 금아이입니다. 새로운 금아이. 자, 이렇게 나왔고요. 드롭 황금. 또 달리 말하면 예, 드롭 금이라고도 할 수 있죠. 골드, 드롭 골드 뭐 이럴 수도 있는 아이. 드롭 황금입니다. 가격 대박 착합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10만 15만 가던 아이들인데 5만에 갑니다. 자, 드롭 황금 작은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는 8cm 분을 꽉 채우고 있는 아이고요. 자, 드롭 황금 요 아이 가격은 2만원에 가겠습니다. 드롭 황금이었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너는 누구니? 예, 예쁩니다. 안쪽에는 흑진주처럼 이렇게 체리핑크 빛을 이렇게 꽉 채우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8cm 분을 꽉 채워서 9cm 정도 나오는 아이고, 가격이 대박입니다. 자, 블랙퀸이라는 아이인데 가격 7,000원에 갑니다. 예, 요렇게 이쁜 아이 가격도 엄청 착하네요. 자, 블랙퀸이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박스를 미처 풀지도 못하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이 잘 나오는 요 시간에 얼른 찍어 봅니다. 자, 이 아이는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사이즈는 12cm 분을 꽉 채우고 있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빵실빵실하게 환엽입니다. 모두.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앙코르 가격은 대박입니다. 15,000원에 가겠습니다. 앙코르였습니다. 자, 랑콤 소개시켜 드립니다. 환엽 랑콤입니다. 사이즈는 8cm 풀분을 꽉 채우고 있고요. 자, 생김새 모양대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색깔을 보여주는, 예, 랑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사이즈 8cm 풀분이고요. 환엽이고요. 색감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는 랑콤이었답니다. 자, 그 다음 아이 보여드립니다. 네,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소간지입니다. 소간지. 자, 이렇게 환엽 소간지 있고요. 소간지는 제가 작은 사이즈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요즘 또 판매를 올렸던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도 크고, 예, 좀 더 환엽스럽고, 예, 성장을 조금 더 많이 한 아이 환엽 소간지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요번에는 아주 귀한 아이 또 올려드릴게요. 자, 몽골이라는 아이입니다. 몽골이. 자, 이렇게 보시면 다른 다육이의 그린톤하고는 다르게 형광빛이 이렇게 우러나오죠. 자, 이렇게 족보 있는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또 아주 특이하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짙은 그린톤에, 예, 이렇게 와인빛 또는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몽골이는 사이즈 큰 대품이 80만원, 45만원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는 7cm 분에 가득 채웠고요. 예, 요 몽골이도 시중가 7만원짜리 오늘 여러분들에게 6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몽골이었습니다. 자, 몽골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몸값 거한 아이였고요. 자, 이렇게 귀한 기둥이 한번 좀 품어보세요. 자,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마제스타 철화. 지금은 이렇게 둥근 얼굴이지만, 예, 마제스타 철화로 이어지는 아이 이렇게도 있고요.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마제스타 철화. 마제스타 철화는 기본적으로, 예, 조금 대품이 15만원 정도에서 시작을 하는 아이인데 요즘 이렇게 착한 아이들 나와서 올려봅니다. 마제스타 철화 사이즈 좋은 아이는 14 나오고요. 사이즈 조금 작은 아이 13 나옵니다. 자, 이렇게 13, 14 나오는 마제스타 철화 가격이 대박 갑니다. 마제스타 철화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또 멋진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게 됐습니다. 블루 와이즈 번입니다. 블루 와이즈 번. 뜨거운 태양에 탄 듯하게 예쁘다는 뜻일까요? 예, 번이라 그러면 화상인데요. 화상을 입은 듯 예쁜 요런 아이 블루 와이즈번 가격이 대박 갑니다. 이렇게 12cm 풀분에 가득가득 채우고요. 예, 요렇게 젤리까지 꽉 찬 요 아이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자, 블루 와이즈번, 네, 블루 와이즈번 가격 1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랑콤입니다. 좀 전에 환엽 랑콤을 소개시켜드렸다 그러면 요번에는 이렇게 오리지널 핏의 랑콤 소개시켜드리고요. 사이즈가 대박 사이즈입니다. 큽니다. 12cm 풀분을 훨씬 넘어서 14cm, 예, 12cm, 12, 14 정도가 나오는 요 아이 랑콤 가격 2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제가 12,000원짜리, 10,000원짜리 랑콤도 많이 지니고 있는데요. 자, 요 사이즈 2만짜리는 색이 이렇게 벌써 많이 물이 들었고요. 아주 이쁘게 색을 내고 있고요. 요 가운데 살짝 덜 들어있는 녹색, 여기서 한 3, 4일만 있으면, 예, 겉잎장처럼 이렇게 짙은, 예, 와인색으로 물이 들어줄 아이 랑콤 20,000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또 지난번에 한번 파피샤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죠. 예, 파피샤 그때는 이 아이보다 더 파릇파릇한 아이였고요. 예, 가격은 그때 30,000원이었습니다. 네, 오늘 파피샤 가격 20,000원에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파피샤는 제가 모주 사진을 넣어 드릴게요. 예, 이 아이가 달구어지면 엄마의 얼굴을 따라가는데요. 그 파피샤는 구할 수도 없고, 예, 가격도 어마무시한데, 자, 요런 아이들 하나씩 품어서 모주를 닮아간 게 달고 보면 좋은 아이, 가격이 대박입니다. 파피샤 20,000원에 갑니다. 네, 30,000원에 갔던 파피샤 요번에 20,000원에 갑니다. 자, 미니 루벨라 소개시켜 드립니다. 미니 루벨라 얼굴은 뭐 한 10두 이상의 군생이고요. 10두가 다 넘네요. 10두 이상의 군생이고요. 달구어지면은 빨간빛, 예, 이렇게 빨간빛으로 물이 들 요 아이 미니 루벨라 10두 이상 군생이 가격은 10,000원에 갑니다. 자, 10두 이상 군생 10,000원에 갑니다. 케로시스 금 10,000원에 갑니다.
네, 이렇게 모노케로시스금, 예, 이렇게 모노케로시스금 종자포트에 들어있고요. 모노케로시스금 복륜으로 들어오면 가격 5만원 이상 가는 아이. 자, 이렇게 금이 사이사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대박과 착하게 갑니다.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 레드랜스입니다. 레드랜스. 예, 색감은 예, 눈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죠. 예, 종자포트에 들어있고요. 이미 이렇게 잘 달구어져서 색을 내고 있는 아이 레드랜스. 네, 가격은 7,000원에 가겠습니다. 레드랜스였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 프랭크 예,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세상에 물든 보세요. 네, 우리가 대품 프랭크 슈퍼클론들을 다 좋아하는데요. 소형종만 키우거나 아파트 베란다가 너무 좁아서 작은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들여왔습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예, 가격은 8,000원에 갑니다. 포트당 프랭크 슈클 8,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잘 달구어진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다육이는 이름만 갖고 가격을 보시면 안 되고요. 다육이의 사이즈, 색상, 자란 모습, 또 이렇게 달구어진 모습에 따라 가격이 다 다른데요. 자, 오늘 여기에 들어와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보시면 하나같이 짱짱이로 모두 달구어져 있고요. 요럼에도 요 아이 가격이 얼만큼 착하냐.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5,000원에 가겠습니다. 대박 착하죠. 자, 오늘 제가 해지기 전에 영상을 찍으려고 박스에서 다 풀지도 못하고 영상 올리고 있답니다. 자, 코너를 키우시는 님들 또 눈여겨봐 주세요. 예, 파가의 콤칸스라는 아이입니다. 파가의 콤칸스 24,000원이고요. 들여왔는데 물고파서 제가 저면통에다 얼른 담궜습니다. 이렇게 담궈 놓고 요 아이 영상 올려드립니다. 파가의 콤칸스, 예, 요렇게 생긴 얼굴 두수 많죠. 예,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뭐 10개, 10두 정도는 다 이루어진 아이. 예, 요렇게 있는 아이. 예, 입술 보이시죠? 이렇게 짙은 체리핑크 색깔을 내는 아이. 파가의 콩칸스 가격 24,000원입니다. 아, 홍등도 여기에 지금 저면을 싹 하고 있네요. 자, 홍등은 요 사이즈 25,000원에 가고요. 홍등 요 위에 3만 사이즈 또 대기하고 있답니다. 자, 홍등은 10만원짜리도 있습니다. 대박 큰 사이즈. 네, 다양하게 있으니까 문의 주세요. 자, 왕비 내신금 올려드립니다. 왕비 내신금. 왕비 내신금도 예, 시집을 오느라고 배가 고파서 예, 쪼글쪼글하기 때문에 제가 저면을 올려 넣어놨습니다. 왕비 내신금 가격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왕비 내신금이었습니다. 자, 주피터 하나에 올려드립니다. 주피터입니다.
예, 주피터, 예, 제일 작은 착한 가격의 아이인데요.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10cm에서 예, 11, 12 정도 나오는 아이. 평균 10cm, 잘 나오는 아이는 11cm가 나오는 요 주피터. 세상에 가격이 이렇게 착해도 될까요? 자, 주피터 가격은 10,000원에 갑니다. 작은 아이 사서 나는 키우는 재미로 한번 키워보겠다 하시는 분들, 예, 주피터가 10만원대, 16만원대, 예, 보통 한 16만원대를 호가하던 아이인데요. 요즘 조금 착하게 나오죠. 그래서 요렇게 내가 키우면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아이 주피터 10,000원에 갑니다. 예, 달피나입니다. 어떻게 들으면 달고나입니다 라고도 들릴 수 있는 아이 달피나인데요. 예, 가격은 10,000원이네요. 아이고, 이제 저게 팔자로 보일라 그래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이렇게 있는 아이 달피나 10,000원에 갑니다. 예, 이 아이는 지금 센치는 10, 예, 1, 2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요. 우리 쌍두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외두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서 외두는 나가고 쌍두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달피나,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네, 크리스피뷰티 작은 사이즈인데요. 요렇게 주름이 레이스가 많이 잡힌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크리스피뷰티 가격은 40,000원입니다. 크리스피뷰티 대품도 있고요. 40,000원짜리지만 얼굴이 이렇게 프릴이 적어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도 40,000원대가 많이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유독 예, 프릴이 좋아서 더 데려온 아이, 예, 크리스피뷰티 40,000원입니다. 자, 여기에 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예, 자, 요렇게 금을 잘 갖고 있는 아이, 금이다 그러고 이 정도 사이즈면 가격이 대박가 비쌀 것 같은데요. 자, 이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요렇게 외도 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요 아이들 한번 볼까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은 키우면 지금보다 색이 더 맑고 더 깨끗한 금을 발현해 주는데요. 자, 세인트 루이스 금 오늘 30,000원에 갑니다. 자, 세인트 루이스 금 쌍두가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리를 잡은, 예, 세인트 루이스 금 쌍두, 예, 가격은 50,000원입니다. 예, 세인트 루이스 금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 아이도 쌍두. 네, 이렇게 있는 아이 가격 50,000원에 나갑니다. 자, 요렇게 불타고 있는 요 아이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예, 가격은 예, 한 포트당 50,000원 갈 거고요. 자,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나가고 지금 예, 8포트 정도 남아 있네요. 글램핑크 포트당 5,000원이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자, 동글동글하게 귀엽고요. 자구도 잘 달아주고. 자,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는 아무래도 암놈 같아요. 자, 이렇게 키가 위로 삐쭉 큰 요 녀석은 숫놈 같아요. 자, 오베사 만원짜리 오늘 요 아이들 9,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베사입니다. 네, 아이고, 만원짜리 오베사 9,000원에 가겠습니다. 목을 뿐대 먹어버렸습니다. 자, 대품 마디바가 여기도 이렇게 출장을 나와 있군요. 네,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마디바 55,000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 우리 분갈이 할 때 나무 모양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를 놓고 위에다가 잔잔한 다육이를 심으면서 우리가 아트, 예술할 때 쓸 수 있는 아이 나무입니다. 나무 수형. 자, 이렇게 나무로 된 아이 6,000원에 나가고요. 화분이 달려있는 요 아이들은 7,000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 화분과 나무가 바구니로 하나 가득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면, 예, 다육이 신청하실 때 같이 해주시면 나갈 아이들이고요. 자, 디자인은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광택이 내는 화분이 있는 요런 디자인. 네, 사이즈 봐드릴게요. 자, 요 지금 소라색 화분이 있는 아이는요, 12cm 정도. 자, 요 아이는 11cm. 자, 요 아이는 13cm. 자, 요 아이는 11cm 요렇게 나오는데요. 둥근 원형 또는 사각, 예, 조금 큼직한 화분에 요 아이들 놓고 위에다가 다양하게 나만의 세계를 그릴 수 있는, 예, 장식용 요 나무들, 예, 가격은, 자, 요 화분이 있는 아이들 7,000원, 나무만 있는 아이들 6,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소쿠리로 하나 가득 있기 때문에, 예, 디자인 보시고 주문하시면 택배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다양하게 많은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 영상 또 올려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올려드리고, 네, 수요일 날 10월 5일 수요일 오후 2시에 유튜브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또 요 다육이와 더 많은 다육이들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우리 밴드 회원님들은 수요일 저녁 밴드 라이브, 예, 저녁 7시 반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라이브에서 들어오시는 회원님들도 막 밴드 라이브에서 또 궁금하시다면 밴드 가입하시면 밴드 라이브 함께 즐기실 수 있답니다. 예, 지금 소개시켜 준 거는 오늘 들어온 아이들 핫하게, 예, 올려드리고요. 또 여기에 많은 아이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또 찾고 싶은 아이들 있으면 문자 주시면, 예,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보면은 요런 아이들 굉장히 인기 있는 아이죠. 지금 보면 에스메랄다 이렇게 대품, 에스메랄다 철화인데 이렇게 대품도 있고요. 또 얼굴 하나짜리, 뭐 얼굴 세 개짜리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다양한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롱펠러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이 찾고 싶은 아이, 궁금한 아이가 있다 그러면 문자 주세요. 저는 내일 낮 2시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